네, 덴트 달인입니다. 인천 덴트 달인입니다. 지금 물건이 하나 도착을 했는데요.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CLS 다이아몬드 그릴입니다. 그리고 요 위에 게 CLS 세로 그릴. 지금 영상은 왜 제가 이 그릴을 가지고 영상을 올리냐면 CLS 그릴이 이렇게 몇 가지로 나옵니다. 이거 이런 그릴이 있고, 이런 세로 그릴이 있고, 그리고 다이아몬드 그릴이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다이아몬드 그릴을 제가 장착하기 위해서 새로 주문을 했고요. 장착하는 모습을 제가 한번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참고 한번 해보시고 이런 것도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시고 구매하셔서 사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본네트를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이렇게 빨간 본네트 잡아 당기면 본네트가 열립니다. 본네트를 이렇게 여시면 여기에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구멍 이 사이에 키자국 있죠. 키자국을 밑에서 위로 제끼면서 요걸 뒤쪽으로 빼면 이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배선은 뭐가 있느냐, 안개등 배선, 그리고 센서 배선 양쪽에 이쪽에 하나 있고요. 이쪽에는 센서 배선하고 안개등 배선이 이쪽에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것만 잘 뜯어서 붙이면은 간단하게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서서히 뜯어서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그릴이 과연 어떤 모양이 되는 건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위에 볼트 2개, 옆에 2개, 위아래 2개, 밑에 쪽에 한 2개, 8mm 양쪽 2개. 지금 요거 푸는데 대략 한 15분, 20분 정도 저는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위에 키만 제껴서 빼면 바로 이렇게 빠질 것 같아요. 빼고 안에 배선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릴 요 위쪽에 키가 요 사이사이 있거든요. 키만 빼주시면 요건 간단하게 뺄 수가 있습니다. 키만 잘 제껴서, 근데 키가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홈이 있거든요. 그 홈을 잘 제껴서 이렇게 탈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거 다이아몬드 그릴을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를 일단 먼저 뺐고요. 그릴 앞에 보시면 이렇게 이런 겁니다. 이렇게 한번 저걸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빼기는 좀 어려워도 끼우기는 이렇게 금방 끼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 마크가 있거든요. 이 마크를 이렇게 빼시면 이쪽으로 옮기면은 딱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돌리면은 오케이. 자, 다 조립됐습니다. 이제 붙이기만 하면 끝인데요. 다시 한번 조립도 똑같이 그 역순으로 그대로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배선은 보시면 이쪽이 지금 하나 이게 센서 쪽이고 이게 안개등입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안개등 잭이 하나 있죠. 그리고 아까 그 8mm 양쪽 두 개라는 것은 여기 보시면 볼트가 있습니다. 이게 8mm 볼트예요. 양쪽으로 이렇게 여기 숨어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죠. 여기다 8mm를 체결하는 겁니다. 일단은 이렇게 됐으니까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은 먼저 걸쳐 놓고 배선을 양쪽을 잘 확인하셔서 잘 꼽아서 그 상태로 잘 밀어 넣어서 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CLS 다이아몬드 그릴 교환 영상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뭐 좀 도움이 되셨나 잘 모르겠네요. 네, 이상 인천 덴트 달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